딱 갖고 오시면은 DC를 딱 이만큼 딱 해드려요. 아니 어디 갔다 인자 온가? 사장님 화 엄청 났어. 아니 또 어디서 대형 사고 쳤네 쳤어. 형이 이 정도면 상대방은 최소한도 이 전치 10주라는 얘긴데, 아니 진짜 왜 이러는 거요? 어? 정신을 딱 집중을 하고.
너 어제 어떻게 된 거야? 어제 거기서 왜 그런 거냐고. 야. 야!
네. 너 이따위로 할래? 너 또 사고 쳤냐?
아니에요.
아닌데 왜 얼굴이 그 꼴이야?
별일 아니에요.
말도 없이 퇴근해버리고 제 시간에 출근도 안 하고 왜 안 하던 짓을 하고 그래?
다음부터 안 해요.
우현 씨. 어머, 너 어디서 이렇게 깨졌니? 주먹 쓰는 놈은 꼭 주먹으로 망하는 법이야. 그러지 마, 너.
나가봐라.
예.
갑자기 왜 저러는지 모르겠네. 제주도로 내려간다고 하질 않나.
우현 씨, 동아재 마음에 들지?
맨날 사고나 치는 놈이 뭐 마음에 들어.
솔직하게 말해봐. 우현 씨가 쟤 보는 눈빛이 꼭 아들 보는 눈 같단 말이야.
<laughs> 별로.
내가 정우현을 몰라? 맨날 사고만 치는 놈인데도 옆에 붙여두고 있는 이유가 있잖아.
저 자식을 보면은 꼭 내 젊은 시절을 보는 것 같긴 해.
어쩐지.
근데 무슨 일이야?
우리 노래 하나 맞춰보자. 옛날처럼 우현 씨가 색소폰 불고 내가 노래하고.
오빠! 오빠! 얼굴이 왜 이 모양이야? 누가 이런 거야? 어째서 이런 거야? 어이구, 누가 그런 줄 알면 네가 때려주게. 그럼 내가 가만두겠어? 오빠! 오빠! 잘 먹었습니다.
네, 또 와요.
너 집에 가서 숙제 안 해?
오늘은 숙제 없단 말이야.
숙제 없으면 공부나 안 해?
공부하면 미국 가는 비행기표 살 수 있어? 돈을 벌어야지.
이 자식아, 너 왜 그렇게 미국을 못 가서 난리야?
몰라서 물어? 엄마가 미국에 있으니까 가겠다는 거잖아.
그렇게 1,000원, 2,000원 벌어서 미국 가는 비행기표 못 사니까 공부 열심히 해서 출세해. 그래야 미국 가는 비행기표 살 수 있는 거거든.
언제? 10년 후에? 20년 후에? 그러다 우리 엄마 죽으면?
제발 삼촌 말 좀 들어. 너 삼촌처럼 살고 싶어? 이 자식아, 넌 삼촌처럼 살면 안 되잖아. 너도 삼촌이 꼴 같잖으니까 맨날 말도 안 듣고 삼촌 무시하는 거잖아.
왜 그래, 삼촌? 내가 맨날 삼촌 무시해서 골랐어?
그래, 골랐어. 그러니까 제발 너라도 삼촌처럼 되기 싫으면 공부 좀 열심히 해서 출세하란 말이야. 넌 양복 입고 번듯한 회사 출근하는 그런 사람 돼야지.
양복 입고 출근해야 출세하는 거야?
말대꾸 좀 하지 말고 집에 가. 집에 가서 어서 공부해.
그냥 돈 벌면 출세하는 거지 뭐.
딴 데로 새지 말고 조심히 집으로 가.
알았어.
이리 와서 국수 한 그릇 먹어.
됐어.
피죽 한 그릇도 못 얻어먹은 꼴을 하고 있으니까 그렇잖아.
배 안 고파.
아, 왜 배가 안 고파?
안 고프니까 안 고프지.
네가 아주 병이 들어도 단단히 들었구나.
이게 뭐야?
목에 좋은 도라지 액이래요. 드세요.
이런 것도 사 먹을 줄 아니?
아니에요. 우리 회사 실장님께서 사주신 거예요. 드세요.
그 실장이 네가 마음에 드나 보구나?
아, 우리 언니랑 친했던 분인데 그래서 저한테 마음을 좀 써주시는 것 같아요. 어서 드세요.
아껴서 너나 먹어. 난 됐으니까.
아줌마도 매일 노래하시잖아요. 드세요. 아, 드세요. 어? 에?
아, 애도 참.
아,
와! 목이 금방 부드러워지는 것 같다.
정말요? 헉, 뭐 이게 진짜 좋은 건가 보네? 어머.
넌 사기당하기 딱 좋은 타입이야.
치, 사기를 당할 게 있어야 당하죠. <laughs>
응.
나 집으로 가는 길이야.
어느 집?
정란아.
난 늦게까지 연습해야 하니까 그냥 당신 집으로 가. 바빠서 끊을게.